안녕하세요. 서울탑치과의 염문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게시판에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 답변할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그 중에 하나가 치경부 마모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치경부 마모증은 치아 우식증, 충치죠. 그리고 어, 치주염, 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잇몸병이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는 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삼 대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치경부 마모증은 어, 보통 어린아이들한테는 잘 생기지 않고요. 어, 성인이 되면서 잇몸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면서 생기는 그런 질환으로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가 시린데 이것은 치경부 마모증인가요?
어, 치경부 마모증은 어, 치아의 목 부분, 어, 그러니까 치아의 목 부분이 닳아지는 병이라는 뜻으로 어, 치아의 목 부분이 닳아져서 시렸을 때만 어, 치경부 마모증이라는 말을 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가 시리다고 해서 모두 치경부 마모증은 아니고요. 어, 치경부 마모증이 없어도 충치나 어, 기타 뭐 균열이 간다거나 하면서 어, 치아가 시린 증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치경부 마모증은 왜 생기나요?
어, 치경부 마모증은 일단 첫 번째 요건이 어, 이 치아를 싸고 있는 법랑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어, 그 안에 상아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법랑질이 싸고 있는 부분에는 치경부 마모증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치아의 뿌리 부분에는 어, 법랑질이 없기 때문에 어, 잇몸이, 잇몸이 나, 내려, 어, 나빠지면서 내려갈 때, 잇몸이 내려갈 때 어, 보통 거기에 뿌리가 드러나게 되고, 뿌리에는 법랑질이 없어서 쉽게 닳아지거나 또는 어, 어떤 칫솔질 같은 원인이 아니어도 정상적인 음식 섭취에도 마모가 일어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작하는 저작 힘에 의해서 치아가 휘어지면서 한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 나가는 어, 그러한 부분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이가 드셔서 잇몸이 내려가시면 치경부 마모증은 흔히 발생하는 질환으로 잇몸 질환과도 관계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치경부 마모증은 어떻게 치료하나요?
치경부 마모증은 가장 흔히 쓰는 방법이 어, 마모된 부분이 푹 파이게 되는데 그 부분을 어, 떼워 놓는 것입니다. 보통 레진이나 glass ionomer라고 하는 재료로 때우는데요. 어, 재료에 따라 특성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물론 내구성도 좋고 어, 또는 심미적으로도 훌륭한 레진으로도 가능하고요. 어, 우리 국민건강보험에 어, 적용할 수 있는 어, glass ionomer로도 가능합니다. 다만 어, 이러한 어, 재료는 부위별로 적용할 수 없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상의를 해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치경부 마모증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나요?
치경부 마모증을 예, 예방을 하려면 일단 잇몸이 빨리 내려가지 않도록 잇몸병에 걸리지 않게 잇몸 관리를 잘 하시면 치경부 마모증은 더 나이 들어서 맞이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칫솔질을 과거에는 어, 너무 옆으로 막 하셨는데 요즘에는 올바른 회전법이나 이런 칫솔질을 배우셔서 어, 치경부가 마모되지 않도록 하는 칫솔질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너무 딱딱한 음식이나 너무 강한 음식을 씹게 되면 이가 휘어지면서 옆부분에 이 상아질이 떨어져 나가면서 굉장히 광범위한 치경부 마모증이 생길 수 있으니 어, 이러한 부분도 어, 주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어, 치경부 마모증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치경부 마모증은 보통 한 군데에 발생하는 것보다 여러 군데 발생하고 어, 이것이 생기면은 차가운 음식을 드시거나 또는 어, 찬 물을 마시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어, 또한 어, 너무 깊게 패인 치경부 마모증은 어, 그냥 단순히 때우는 걸로 되지 않고 신경치료하고 이를 씌우거나 아니면은 이가 부러져서 이를 못 쓰게 되는 상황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기적인 검진을 해서 크게 어, 문제가 되지 않을 때 빨리 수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